하나님의 뜻. 오늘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신앙에 대해 가르칠 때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입니다. 이 질문에 당황하거나 생각에 잠기거나 침묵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본성적으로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욕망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자기중심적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 바로 이것이 제가 이 질문을 하는 이유입니다. 자기중심적인 것과 하나님 중심적인 것의 차이를 생각해 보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질문드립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대답은 삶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명확한 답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에 예수님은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 영생을 얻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는 앞서 회개에 대해 논의했던 내용과 연결됩니다. 즉, 구원으로 이끄는 회개와 거룩함 안에서 성장하도록 돕는 회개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과 함께 오는 변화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계속 성장하고 성숙해져야 합니다. 다시 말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분과의 교제 안에서 계속 성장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의 뜻은 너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라고 기록하며 영적인 성장과 거룩함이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였다면 어떻게 거룩함에 대한 그분의 뜻을 추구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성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되었음이니라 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이 가르침은 원래 디모데에게 쓰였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회개하는 것 이상을 포함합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 마음을 그분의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를 통해 그분과 가까이 지내는 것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찬 마음은 올바른 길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적으며 기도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데 더욱 힘쓸 것입니다. 이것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구원받고 거룩하게 성장하며 평생 그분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여정은 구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선택하는 날마다 계속되며 그 여정의 모든 발걸음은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에게 왜 생명이 주어졌는지 깨닫는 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은혜로 가득 차기를, 그리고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날 때조차도 그 마지막 순간이 평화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